안녕하세요. 권미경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그 inspection 할 때나 꼭 저희가 얘기하게 되는 water heater, 온수기, 물 데피는 탱크. 그런데 공식적인 명칭은 water heater라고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. 보통 저희가 쉽게 water tank라고 <laughs> 말하는데요. 그 물을 데피는 것을 water heater라고 하고 위치는 garage에 보통 있습니다. 어떤 집은 정말 드물게 그 attic에 올려놓은 경우도 있는데요. 대부분은 그 garage에 furnace, 공기 데피는 기계와 물을 데피는 water heater가 같이 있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그 물 탱크가 있고 그것을 가스나 전기로 돌려서 물을 데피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그런 전통 형태가 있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새로 신축하는 그 일반 집에는 tankless, 그러니까 물 탱크가 없고 그냥 요만한 것이 garage에 있어서 순간 온수기, 그 상표를 보면 그 린나이 한국 그 브랜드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순간 온수기가 있고 또 태양열로 solar panel을 지붕에도 올리고 거기서 물을 돌려서 데피는 그 solar 태양 water heater가 있습니다. 드물게 이 워싱턴 주에는 저도 사실은 말로만 듣고 한 번도 보지는 못했어요. 집을 사고 팔 때. 그리고 최근에 이 워싱턴 주에서 권장하는 또 new construction은 반드시 가야 되는 그 water heater 형태가 하이브리드 water heater 또는 heat pump water heater라고 하는데요. 모양이 전통적인 그 water tank처럼 생기면서 위에 조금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그 탄소 저감, 그러니까 그 연료가 타면서 내는 거를 줄이고 에너지도 save 할 수 있는 water heater여서 반드시 해야 한다. 그 water heater로 설치를 해야 된다고 해요. 근데 그것의 장점은 연 그 에너지 절약이 뭐 돈으로 따지면 3, 400불 차이가 나고 또 탄소 배출을 줄이기 때문에 환경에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워싱턴 주에서는 건축, 신축하는 데는 반드시 하이브리드 water heater, Heat pump water heater라고 말하는 거, 그거를 설치해야 된다고 얼마 전 그 new construction 투어를 갔다가 그 on-site agent한테 설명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것도 데피는 것이 가스가 아니고 전기, 예, 에너지 save를 하기 위해서. 근데 그 heat pump water heater의 원리가 물을 데피는데 전기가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 heat pump water heater의 원리가 주변에 있는 공기를 그 압축시켜서 내는 열로 그 물이 데펴지는 그런 원리라고 해요. 그래서 공기 흐름을 도와주는 데만 전기가 사용되기 때문에 그냥 전기로 물을 데피는 것보다는 에너지가 훨씬 절감이 된다고 해요. 한 30%? 근데 이거에 이제 장점도 있는데 단점은 기존의 water heater보다는 조금 초기 비용이 비싸다고 합니다. 한 1,000불에서 2,000불 차이가 나는데 이 워싱턴 주에서는 그 Puget Sound Energy 또는 City Light 그 company에서는 max 800불까지도 리베이트를 준다고 하니까 전통적인 그 water heater가 보통 lifetime이 10년에서 오래 쓰면 15년 얘기하는데 혹시 갈으셔야 된다고 한다면 그 리베이트 프로그램을 확인하신 다음에 에너지도 절감되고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water heater로 바꾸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inspection 할 때도 그 water heater의 age 때문에 뭐 조만간 그걸 갈아야 되는 비용을 바이어들이 뭐 물이 새지 않아서 사용은 하고 있지만 조만간 비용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 replacement 하는 비용을 inspection 후에 seller한테 요청을 하거나 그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요 water heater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도 들었고요. 워싱턴주에서 반드시 new construction에서는 전기로 하는 그 water heater, 하이브리드 water heater로 예, 가야 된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과 함께 water heater에 관한 뉴스를 네, 나누었습니다. 다음에는 또 공기를 데피는 <laughs> furnace에 대해서 한번 네, 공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미미가 함께 할게요.